자, 반갑습니다. 강길용입니다. 이천이십오 J리그 삼십일 라운드 프리뷰 및 배팅 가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자기 웬 J리그냐 하겠지만 우리가 주말 라운드에서 조금은 어, 손실이 있었죠. 근데 그 중심에 J리그 일, 이, K리그 일, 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약간의 이 회수 구간에서 우리가 이 잡축구들에게 빨렸기 때문에 아, 진짜 J리그 이제 안 갑니다 이렇게 하고 학을 띄고 안 가면 좋지만 주중에 경기가 발매가 돼 있는데 J리그를 안 가진 못하거든요. 이게 개가 똥을 끊지. 그래서 이왕 가는 거 조금 더 확실하게 알고 가자 싶어서 완벽하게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. 너무 막 장황하게는 하지 않을 테니까 영상 한번 쭉 보시면서 한번 참고하시고 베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삼십 라운드 복귀부터 먼저 할게요. 어, 한 달 전에 미리 아침 일정 때문에 미리 좀 빠진 두 경기를 제외하고 여덟 경기가 치러졌는데요. 상위 그룹에서는 교토상가가 시미즈 상대로 패배를 하면서 열한 경기 무패 행진이 끊겼습니다. 그리고 가시마는 우라와 원정에서 팔 년 만에 승리 거뒀고요. 가시와는 세레소 상대 일 대 일 무승부. 가와사키가 홈에서 에프씨 도쿄 상대로 더비전에서 상당히 셌는데 이게 영 대 일로 패배를 하면서 어, 우리가 상위 그룹 팀들을 많이 마킹을 하는데 줄이나 상위 그룹 팀 이런 거 마킹하는데 그게 좀 많이 꺾였습니다. 그래서 좀 돈을 많이 잃었던 것 같고, 하위 그룹에서는 쇼난벨마레가 나고야 원정에서 일 대 삼으로 패배, 사 연패에 들어섰고 열네 경기째 무승 기록 중이고, 요코하마 에프씨와 니가타는 멸망전을 펼쳤는데 여기서 홈에서 요코하마 에프씨가 승리를 거두면서 꼴찌 탈출에 성공을 했습니다. 요코하마 마리너스 또한 후쿠오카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기록하면서 요 강등권 똥팀들이 좀 많이 이겼습니다. 이것도 약간은, 어, 좀 어수선한 포인트였다. 그래서 삼십 라운드 팀 평가는 요렇게 저렇게 돼 있는데, 자, 이거는 네이버에, 어, 우리가 실전 토토 정보, 강길용 실전 토토 정보 치시고 들어오시면은 여기 정리돼 있으니까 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나머지 경기들 삼십일 라운드 열 경기를 간단하게 쭉 읊어드릴 테니까 한번 쭉쭉 들으시면서 아, 이 경기 이렇구나, 저 경기 저렇구나 이러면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, 어, 첫 번째 경기는 니가타 대 나고야의 경기입니다. 자, 니가타는 직전 경기 패배로 잔류 희망은 거의 사라졌습니다. 최근 사 연패를 기록 중이고 열한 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. 가장 큰 문제는 공격인데 최근 세 경기 무득점을 기록하면서 패배하고 있는 만큼 본, 반등 포인트를 여기서 찾기는 좀 어렵다. 자, 나고야는 직전 경기 쇼난벨마레 상대로 홈에서 삼 대 일로 대승을 기록했습니다. 최근 세 경기째 패배 없이 기세 좋은 상황이고 최하위인 니가타를 만나면서 삼 연승을 도전합니다. 아쉬운 점은 최근 활약도가 좋았던 야마기시가 퇴장을 당해서 결장하게 되는데 요거는 주요 변수입니다.
자, 양팀 맞대결 시에 최근에 홈에서 나고야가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기록했고 맞대결 상성 또한 나고야가 압도적 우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양팀의 기세가 상반되어 있는 상황에서 나고야가 원정이긴 하지만 승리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뭐 고배당 승 마킹 해줄 수 있는데 변수가 있어요. 어, 예, 아까 말씀드린 득점 포인트를 최근에 올리고 있는 야마기시가 어, 결장을 한다는 건데 고배당을 소액으로 그냥 도전해 볼 만한 그런 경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가시마 대 세레소입니다. 자, 가시마는 직전 경기 우라와 상대 원정에서 영 대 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상대 실책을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연결시킨 뒤에 좋은 마무리를 기록을 했습니다. 최근 이 연승 중이면서 클린시트를 두 경기째 기록하고 있죠. 고무적인 거 많습니다. 자, 세레소는 직전 경기 가시와 상대로 홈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. 최근 들어서 네 경기째 패배 없지만 일 승 삼 무로 득점 마무리가 좀 아쉽고요. 경기 내용 자체는 나쁘다고 보긴 어렵지만 강팀들 상대로 이길 법도 한데 조금은 뭐 아쉬움이 있습니다. 답답한 경기력이 있어요. 자, 양팀 맞대결 시에 상성은 가시마가 세레소 상대로 좋은 편이지만 최근에 세레소 버티는 힘 만만치 않고 직접 맞대결도 세레소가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어, 이거를 갑자기 뭐 세레소 승 찍기는 좀 그렇고요. 가시마 승을 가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일 위 팀이기 때문에. 근데 이걸 갈 때 과연 무승부를 제낄 수 있냐라고 하면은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봐요. 그래서 가시마 승이 고배당인 만큼 요거 찍을 때는 꼭 무승부 눌러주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무보험 꼭 치세요. 자, 다음 경기는 에프씨 도쿄 대 후쿠오카입니다. 에프씨 도쿄는 직전 경기 가와사키 상대로 원정에서 영 대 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수비적으로도 상당히 끈끈한 모습 잘 보여줬고 경기 내용이 매끄럽지 않았음에도 최근 네 경기 패배 없이 삼 승 일 무 기록 중입니다. 최근 더비전을 두 경기 연, 연장했는데 이거 다 이겼기 때문에 요 기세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. 자, 아비스파 후쿠오카는 직전 경기 요코하마 마리노스 상대로 원정에서 영 대 이로 패배를 했습니다. 골 결정력 부족과 수비 마크 미스, 뭐 상대 전술에 대응하는 능력이 상당히 좀 모자란 느낌인데 삼 연패를 기록 중이고 공격에서도 답답한데 수비도 지금 엉망입니다. 자, 양팀 맞대결, 어, 보시면은 후쿠오카가 홈에서 도쿄 상대로 최근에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기록했고 뭐 상성 자체는 뭐 후쿠오카가 조금 뭐 우세를 가져가고 있는 모양새인데 최근 기세를 본다면 도쿄의 저평가가 좀 어렵습니다. 후쿠오카가 공수 밸런스가 무너져 있다면 도쿄의 최근의 수비 밸런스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마킹 라인을 요거 도쿄 승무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혹시나 난 승이었다, 난 무였다, 뭐 과감하게 누르셔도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충분히 갈만한 마킹입니다. 자, 다음 시미즈 에스펄스 대 우라와 레즈입니다. 자, 시미즈는 직전 경기 교토상가 원정에서 영 대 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최근 네 경기 이 실점만을 허용하는 단단한 수비력은 고평가 가능하고요. 오 개월 만에 이 연승입니다. 분위기 상당히 좋아요. 하지만 공격 루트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득점 기대치는 좀 낮습니다. 우라와는 직전 경기 가시마 상대로 홈에서 영 대 일로 패배를 했습니다. 최근 공격 주도권을 가지고도 마무리도 못하고 좀 아쉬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연패가 이어지면서 지금 조금은 상위, 상위권 경쟁에서 뒤처지고 있습니다. 경기 내용이 너무 단조로운 것이 지금 좀 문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. 자, 양팀 맞대결 시에 우라와가 시미즈 상대로 상성이 상당히 좋습니다. 다만 양팀의 분위기가 상반되어 있고 지금 양팀 다 공격에서 답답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무승부 한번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다음 오카야마 대 요코하마입니다. 자, 오카야마는 직전 경기 도쿄베르디 상대로 원정에서 사 대 이로 패배를 했습니다. 직전 패배로 팀은 삼 연패에 빠졌고 최근 세 경기에서 십 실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. 공격하는 내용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수비 밸런스를 조금은 수정을, 어, 해줘야 되지 않을까? 너무 많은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요코하마 에프씨는 직전 경기 니가타 상대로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강등권 맞대결이었던 만큼 승리가 상당히 중요했는데 요거 이기면서, 어, 지금 강등권 탈출에 희망이 생겼습니다. 최근 리그 일정에서 뭐 어떻게든 승점을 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만만하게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. 자, 맞대결 시에 오카야마가 요코하마 에프씨 상대 상성은 좋지 않습니다. 뭐 이 부 리그에서도 많이 붙였, 붙었죠. 다만 최근 요코하마가 성적과 별개로 경기 내용은 여전히 좀 답답한 모양새인데 오카야마가 답, 단단했던 수비가 최근에 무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경기는 어떤 경기력이 연결이 될지, 뭐 분위기를 반등시킬지, 아니면 최근에 빡빡하게 버티는 힘이 발현될지 요거는 잘 모르겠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 멘트 들으시고 나는 요코하마 쪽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뭐 프렌, 야 얘네들 답답해 무승부, 아니다 요코하마 너무 길게 이겼다 오카야마 승? 근데 이건 좀 어색해요. 그래서 요코하마 에프씨 사이드로 베팅을 하실 분들은 뭐 참고하셔서 음, 생각이 맞다 하시는 분들은 뭐 프렌, 뭐 승, 무 알아서 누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가시와 대 산프레체 히로시마입니다. 자, 가시와는 직전 경기 세레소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. 최근 공식전 패배 없이 여섯 경기째, 어, 무패 기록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. 경기력이 압도적으로 좋다라고도 말할 수는 없는데 홈 어드밴티지가 조금 센 팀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만만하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직전 경기 아챔 멜버른 시티 원정 가서 영 대 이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리그 일정에서도 휴식을 부여받으면서 타 팀에 비해서 휴식일은 여유가 있는 상황입니다. 문제는 공격수 키노시타가 요 경기에서 부상당해가지고 빠졌거든요. 그래서 출전이 좀 불투명한데 결장하게 됐을 때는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양팀 맞대결 시에는 산프레체 히로시마가 가시와 상대로 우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직전 맞대결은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고 산프레체 또한 공격력이 최근에 좀 기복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, 어, 결국은 이번 삼십일 라운드를 정리한 거는 아챔을 갔다 왔다 안 갔다 왔다 뭐 요런 팀들 휴식일이 좀 부여가 된 팀들을 좀 체크하기 위해서였거든요. 근데 마침 또 산프레체가 역배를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, 가시와가 홈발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휴식일 차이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과감하게 산프레체 승 누르는 것보다는 무승부 생각하면서 프렌 누르는 게 좀 안전하지 않을까. 그래서 산프레체 히로시마 프렌 요거는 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다음 경기는 쇼난벨마레 대 가와사키입니다. 쇼난벨마레는 직전 경기 나고야 원정에서 삼 대 일로 패배를 했습니다. 최근 공식전 삼 연패 기록 중이고 열 경기 동안 이십구 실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. 어, 게다가 지금 공격도 뭐 잘 안 돼가지고 뭐 공수 밸런스가 다 무너져 있는데 리그 일정에서 반등 포인트를 찾기가 좀 어려워 보이고 열네 경기째 무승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번 경기 반등한다? 어, 그렇게 말하기 좀 어렵습니다. 가와사키는 직전 경기 에프씨 도쿄 상대로 홈에서 영 대 일로 패배하면서 리그전 사 연승이 끊겼고 뭐 이 경기 너무 졸전을 기록을 했는데 경기력이 너무 급격하게 떨어지고 패배를 했는데 이게 좀 더비전이었던 만큼 분위기가 확 꺾일 수도 있어요. 자, 맞대결에서는 가와사키가 뚜렷한 우세를 가져가고 있는데 쇼난의 최근 분위기를 본다면 가와사키의 직전 경기 졸전으로 분위기 꺾이는 그 흐름보다는 그냥 쇼난이 계속 꼬라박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가와사키가 또 고배당을 받았는데 원정 고배당 승리를 한번 접근해 볼 만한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수비가 안 좋은 쇼난벨마레인데 리그 최다 득점 팀인 가와사키를 상대로 수비로 버틴다? 요거 좀 애먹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물론 지난 주말에 통수를 한번 맞긴 했지만 한 번 더 뭐 눌러보면 어떨까 생각에 요거 추천드립니다. 가와사키 승. 자, 다음 교토상가 대 마치다의 경기입니다. 교토상가는 직전 경기 시미즈 상대로 홈에서 영 대 이로, 일로 패배를 했습니다. 홈에서 사 개월 만에 패배를 기록하면서 이 위로 내려왔습니다. 물론 직전 경기에서는 외인 공격수 이 엘리아스가 퇴장 징계로 못 나왔던 부분이 좀 데미지가 있었는데 이번 경기 복귀를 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요소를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치다는 직전 경기 에프씨서울 상대로 홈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. 최근 컵대회를 병행하다 보니까 리그 일정에서는 상당히 좀 아쉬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아, 서울 경기도 요것도 좀 졸전이었거든요. 홈이었는데. 그래서 조금 어수선한 분위기가 최근에 이어지고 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등 포인트는 타팀에 비해 휴식일이 길다는 점입니다. 자, 양팀 맞대결 시에 상당히 타이트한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. 이번 시즌도 컵대회 포함 일 승 일 패 기록 중입니다. 이번 경기 양팀의 분위기가 조금은 꺾인 상황에서 상위권 순위 경쟁 매치업입니다. 승부 예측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배팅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감바오사카 대 요코하마 마리너스의 경기입니다. 감바오사카는 직전 경기 이스턴 상대로 홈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약팀들을 상대하고 있지만 공식전 사 연승으로 분위기 상당히 좋고 약팀 상대 대승과 충분한 휴식일 등 기세 이어갈 확률 높습니다. 자, 요코하마 마리너스는 직전 경기 후쿠오카 상대로 홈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기록했는데요. 연패 탈출에 성공을 했고, 어, 공수에서 밸런스가 안 좋은 상황이었지만 직전 경기 한정 어, 오랜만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이 발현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상위권 팀들과의 맞대결에서 꾸준, 꾸준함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. 자, 양팀 맞대결 시에, 어, 직전 맞대결은 요코하마 마리노스가 홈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상당히 빡빡한 매치업인데 요코하마 마리노스가 직전 경기 후쿠오카전 경기 내용은 나쁘지 않았지만 최근 간바의 기세 생각해본다면 휴식일 차이도 있고 간바의 승리 확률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요거는 간바 고배당승 한번 눌러볼만 하다라고 봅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비셀고베 대 도쿄베르디의 경기입니다. 비셀고베는 직전 경기 상하이 상대로 원정에서 대승을 기록했습니다. 체급 차이가 나는 상대였는데 뭐 압도적인 경기를 펼쳐주면서 좋은 경기 흐름을 가져갔고요. 최근 컵대회랑 리그 일정에서 살짝씩 아쉬운 경기들이 좀 있었는데 분위기 반등점이 되지 않을까 싶고 휴식일도 충분한 상황에서 홈 경기이기 때문에 기대치도 높습니다. 자, 베르디는 직전 경기 오카야마 상대로 홈에서 사 대 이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수비에서의 집중력이 깨진 부분은 아쉬웠지만 득점 기회를 많이 만들었고 그거를 다 득점으로 연결시켰기 때문에 오랜만에 사 득점 고무적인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전까지 네 경기째 어, 무득점 경기를 기록하고 있었기 때문에 요게 단발성일 가능성이 좀 있어요. 꾸준할지는 의문입니다. 자, 체급 차이가 있고 홈 어드밴티지에 휴식일까지 존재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비셀고베가 원정에서도 한번 잡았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고베가 이기지 않을까 싶어요. 배당 나쁘지 않아서 요 고베승 어, 추천드려볼 만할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하면은 좀 어, 빠르게 왔는데 그래도 포인트만 싹 짚은 것 같습니다. 해서 J리그 정리는 다 끝냈고요. 이번 주중에 라리가도 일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라리가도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꼭 정리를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다, 다뤄드릴 테니까 주중 라운드 그냥 막 베팅하지 마시고 내용 알고 베팅하시면 분명히 도움 됩니다. 음. 그래서 어, 라리가 영상도 좀 기다려주시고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 저는 다음 영상과 라이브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